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마감 브리핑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십칠 시 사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어, 제 계좌는 <clears throat> 오십만 원 정도, 오십사만 원 플러스가 됐어요. 네. 어, 지난 시월 십오일 날부터 개설을 해가지고 매매를 시작을 했거든요. 음, 원래 주식 전문가는 매매하면 안 된다라고 알고 있었었는데, 어, 뭐 저점에서 매수해가지고 회원들한테 팔아먹는, 회원들한테 추천해가지고 고점에 팔아먹는 뭐 그런 나쁜 행위만 하지 않으면 상관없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시월 중순부터 계좌 개설을 했고, 처음에는 이제 이천팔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뭐 수익이 너무 잘 났죠. 잘 나가지고 중간에 이틀 전에 삼천이백만 원을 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 원금은 육천만 원이 됐고요. <clears throat> 그 전에 여기 보시, 원금 대비 수익률 보시면은 원금을 갑자기 늘려버리니까, 시드를 늘려버리니까 수익률이 반으로 확 줄어들었죠. 그죠? 예, 그래서, 어, 개설하고 한 이 주 정도 만에, 이 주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 찍었다가 지난번 지수 투매 나왔을 때 다시 십삼 퍼센트 떨어졌고, 어, 지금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사, 사백오십만 원 정도로 올라온 건데, 어, 원금 늘리고 나서 아직 뭐 풀베팅을 한 적이 없어요. 네, 주식 비중을 오히려 저희가 지금 막 확 줄여놓은 상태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계산해 보게 되면 첫 원금 이천팔백만 원 대비, 어, 지금 십육 퍼센트 정도, 네, 플러스 십육 퍼센트 정도, 어, 수익 중에 있습니다. 네, 이제 한 달 좀 안 됐거든요. 십일월 십이일이니까 한 달 좀 안 됐는데 지금 아주 훌륭한 수익률이죠. 십육 퍼센트 정도 달성을 했다. 원금 대비. 어, 충분히 만족합니다. 원래 제 목표는 십, 십 퍼센트니까 충분히 만족하고. 자, <clears throat> 오늘 수익난 종목들 보면은, 아, 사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죠? 네. 오로라랑 아이티센이는 요거는 특히나 오로라는 아이, 딱히 뭐 타점 아니었는데 혹시나 해가지고 해봤는데, 어, 요거는 잡자마자 아침에 잡자마자 손절이 됐고, 아이티센이도 잡자마자 손절됐는데 뭐 얼마 안 됐어요. 어, 손절폭은. 자, 플리토 어제 장 마감하고 나서 그 엔엑스티 애프터마켓에서 추천드린 종목이죠. 잡자마자 바로 오늘 급등 흐름이 나와줬고, 음, 롯데관광개발, 예. 아, 이걸 기록 안 했구나. 일 차 매도 이후에 나머지 익절했고요. 에프엔에프 오늘 아침에 사인 드렸죠. 이것도 이제 프리마켓에서, 그죠? 프리마켓에서 매수 사인 드렸는데 잡자마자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펩트론 이틀 전에 매수했었는데 경쟁사 카무루스 임상 시, 임상 성공 뉴스와 함께 확 빠졌지만은 손절가를 건드리지 않아서 홀딩을 했고, 제가 올라갈 거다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올라가서 수익이 났고요. 한스바이오메드 <clears throat> 최근에 우리 계속해서 수익 줬던 종목인데, 어, 오늘은 매수하고 나서 손절이 됐어요. 네, 하지만 아직 죽지 않았다. 어. 자, 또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음. 어, 회전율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지난 구월 달부터 이 일지를 쓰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보면은, 어, 일 차 매도, 매수부터 일 차 매도까지 걸리는 그 평균 소요일이 지금 이 일입니다. 이 일. 네, 이 점 영. 정확하게 지금 이 점 영을 기록 중이고, 어, 종목 수익률 기준으로, 종목 수익률 기준으로 누적 지금 칠백칠십칠 퍼센트 수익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금 대비가 아니라, 네, 종목 수익률, 종목 수익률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보면은 <clears throat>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퍼센트 기록을 하고요. 얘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기록을 하는 거죠. 어, 얘 오 퍼센트, 얘 사 퍼센트, 얘 마이너스 사 퍼센트, 얘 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기록이 되는 겁니다. 다 플러스 합산돼 가지고 합산해 가지고, 어, 합산을 한 결과가 두 달 동안, 어, 칠백칠십칠 퍼센트 기록 중에 있다 이 말입니다. 네. 회전율도 높고, 네, 기대 수익률도 높은 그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모든 종목들을 항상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동시에 되기 때문에, 어, 뭐, 막 마이너스 수십 프로 될 때까지 물려가는 매매, 물리는 매매 이런 매매가 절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 신용 매수해라. <clears throat> 레버리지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레버리지를 쓰게 되면은 만약에 원금이 천만 원이다 했을 때에 증권사마다 좀 차이는 있는데요. 음, 대부분은 뭐 이천만 원에서, 그죠? 한 뭐 이천오백 정도까지 쓸 수가 있어요. 대략. 네. 그래서, 어, 저도 지금 신용 쓰고 있습니다. 저도 신용 매수하고 있고요. 어, 신용 쓰셔라. 음. 근데 비자발적인 존버라든지 장기 투자가 일체 없기 때문에, 어, 신용 쓰셔도 안전합니다. 그리고 저는 종목당 오 퍼센트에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조절하고 있어요. 네, 대부분은 칠 점 오 퍼센트로 매수를 하는데요. 어, 이제 원금이 늘어났으니까, 원금이 늘어났기 때문에 기존에 이천팔백만 원에 칠 점 오 퍼센트로 매수를 하다가 이제는 이제 <clears throat> 육천만 원이 됐잖아요. 어, 육천만 원에 칠 점 오 퍼센트 해야 되는데, 어, 상황에 맞게 합니다. 예, 조금 약간 조금 고점이다, 고점에서 매수하는 것 같다, 조금 위험해 보인다라고 하는 것들은 한 오 퍼센트 정도 사고요. 예, 좀 괜찮아 보인다 그러는 것들은 칠 점 오 퍼센트 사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에서 칠 점 오 퍼센트 사이로 저는 조절을 하면서 베팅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시장 너무 좋았습니다. 네, 모처럼 정말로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넘는 이렇게 상승해 주는 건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동안에는 지수가 올라도 제한적인 상승, 즉 정말 가는 놈만 가는 차별화된 장세가, 어, 지속됐었다라면은 <clears throat> 이번만큼은, 오늘만큼은 아주 아주 안정적으로, 어, 전체로, 전체적으로 이제 중소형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사이즈 큰 대형주들까지 골고루, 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매우 저는 긍정적으로 지금 평가를 하고 있어요. 네, 음, 긍정적이었다. 아셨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이고.
다시요. 네. 잠시만요. 네. 보면은 전체적으로 많이 올라줬고요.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는 오늘 외국인들과 기관만 딱 해놨는데요. 외국인들은 계속 팔았어요. 음, 지수는 올라갔는데 외국인들이 계속 팔았죠. 어, 궁금하신 분도 있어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도를 많이 했는데 어, 급락을 할 때도 있었죠. 외국인들이 매도했는데 어떻게 올라가냐, 지수가. 음, 외국인들이 팔면 빠져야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래서 보통 이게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게 되면은 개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보통은 순매수로 잡히는데 오늘은 개인과 외국인이 같이 팔았어요. 특이하죠. 음, 누가 매수했어요? 기관이 매수했어요. 기관. 네, 기관이 열심히 어, 매수를 해주는 그런 하루였다. 금융투자, 그죠? 특히나 금융투자가 압도적으로 매수를 많이 해줬는데, 어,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도를 해도 올라갈 수 있고 또 지난번처럼 급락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어, 올팔을 하느냐 던팔을 하느냐. 올팔은 이런 거죠. 이게 매도 호가가 있으면은 매도 호가에다가 올려놓고 파는 거, 이거 올팔이고, 매수 호가에 던지면서 파는 걸 던팔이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외국인들이 올팔을 한 겁니다. 올팔. 음. 자, 코스닥의 경우에는 오늘 외국인들이 샀죠. 이거는 뭐예요? 올사. 외국인들이 올려 잡으면서 지수를 끌어올려 버린 거죠. 그죠? 네. 외국인들과 기관의 쌍끌이가 유입이 되면서 <clears throat> 올사를 해줬다. 일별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최근 들어서 매도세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네. 코스닥의 경우에는 어, 매도가 한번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은 전체적으로는 매수 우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자, 음, 보세요. 코스닥인데요. <clears throat> 매도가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는 매수가 자주 들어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코스피는 확실하게 지금 십일월 달 들어가지고 외국인들의 매도가 집중되는 모습이에요. 맞죠? 네. 지난 급등 랠리가 시작된 이후로 보게 되면은 어, 중간중간에도 매도가 몇 번 이렇게 <clears throat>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맞죠? 근데 그럴 때의 특징이 뭐 있어요. 특징이 뭐냐면, 자, 매도가 조금 나올 때는 주가가 어떻게 돼요? 횡보를 하면서 탄력이 둔화가 되고요. 이때도 마찬가지 어땠어요? 역시나 탄력이 둔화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때도 주가가 탄력 둔화되면서 옆으로 갔습니다. 자, 지금 어떻습니까? 마찬가지 외국인들이 매도 나오면서 탄력 둔화되면서 조정을 받았었었죠. 그죠? 맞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계속 올라갈 수도 있고, 왜냐면 매도가 나온다고 해서 그게 시세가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장담할 수 없죠.
그죠? 얼마 전에 외국인들 대량 매도 나오니까 어, 어떤 대형 에스엔에스 많은 다수의 팔로워를 가진 그런 인플루언서 나름대로, 네, 그런 사람들 중에 일부가 어, 유료 서비스도 하고 있는 일부가 외국인들 역대급 매도 나왔다. 음, 긴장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하더라고요. 주요 언론사에서도 외국인들의 매도를 이슈화하면서 어, 좋지 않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었는데 제가 바로 어, 말씀드렸죠. 저도 이제 에스엔에스에다 올렸어요. 바로 글을. 헛소리다. 백 퍼센트 없다. <clears throat> 사, 오 개월 이상 지속된 상승 랠리에서 어, 며칠 외국인들 매도가 반짝 나왔다고 해서 추세가 깨진다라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그건 받아들일 수 없다. 어, 그 말이 안 되는 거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증거 자료도 제시를 해드렸었는데, 음, 왜냐하면 과거에도 이런 상승 랠리가 있었으니까. 음. 근데 그때도 대량 매도가 나오고 나서 주가 오히려 반등 나오면서 신고가 나왔던 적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매도, 매도 규모, 뭐 하루 이틀 매도 규모만 가지고서 추세가 끝났다, 뭐 추세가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은 그런 분들은 경험이 없는 거예요, 경험이. 네. 아무튼 매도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쁘게 반등이 나오고 있죠. 네. 얘가 다시 신고가 <coughs> 신고가 나올지는 저도 알 수가 없어요. 알 수 없는데 어, 일단은 어, 조금은 <clears throat> 조심하는 게 맞다. 왜? 외국인들 매도 때문이 아니라 제가 십일월 달 자체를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었죠. 왜냐하면 미증시 때문에 어, 미국 증시가 지금 나스닥 백 지수가 칠 연속으로 양봉이 나온 상태, 그리고 이제 이번 달에 음봉으로 마감을 하느냐 마느냐가 결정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달만큼은 좀 조심하자라고 했었었기 때문에 어, 외국인 매도, 매, 외국인들 수급을 떠나서 이번 달만큼은 좀 조심하자라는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네. 자, 국장 방향성 볼 텐데요. 자, 어제 제가 <clears throat> 지수 반등 나왔었을 때 우리는 어제 초반에 단기 차익 실현 쭉 하면서 주식 비중 확 줄여놨었었죠. 주식 비중 확 줄이면서 쉬었어요. 너무나 마음 편했었죠. 네, 너무 마음 편했었었고 미증시 여부, 미증시 결과를 보고 방향성을 판단하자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이제 증시 분위기가 좋아지면서 어, 신규 매수도 좀 하고 또 수익도 나고 했었었죠. 네, 네, 좋습니다. 음, 일단 코스닥의 경우에는 롱 타임 맥점을 돌파했다라고 제가 표현을 해놨는데, 어, 화면 보시면, 자, 어제는요, 여기, 여기가 롱 타임 맥점이잖아요. 음, 그죠? 네. 이 롱 타임 맥점을 어제는 여기서 찍자마자 살짝 꺾이길래 어제 제가 주식 비중 확 줄인 거예요. 너무 잘 줄였죠. 줄이고 나서 급락이 나왔으니까. 우린 고점에서 수익 실현한 거죠. 네. 그리고서 일부 남겨놓고 오늘 아침에 신규 매수 몇 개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또 수익이 확 올라간 거예요. 결과적으로 오늘 여기를 멋지게 돌파를 했다. 음, 돌파했으니까 이제 뭐가 나와요? 내일 이 가격대에 지지 테스트가 살짝 나올 수 있어요. 지지 테스트. 근데 개인적 소견으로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어, 코스닥은 지금 분봉 흐름이 상당히 좋아요. 제 개인적 소견으로는 구백십삼에서, 네, 구백십삼에서 한 구백십오 정도, 그 정도까지는 어, 내일 올라가지 않겠나. 코스닥 지수가 네, 올라가면 거기서 저항대요. 그래서 저는 여기 도달하게 되면은 주식 비중을 어제 했던 것처럼, 어제 했던 것처럼 여기 도달하면은, 어, 목표가 도달 여부 상관없이 좀 종목들을 차익 실현 사인을 드릴 예정입니다. 주식 비중 좀 한번 싹 좀 줄여드릴 예정이에요. 네, 이해되셨죠? 어. 아무튼 코스닥은 오늘 잘 끝났고 결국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저는, 어, 보고 있습니다. 네. 코스피도 잘 끝났어요. 잘 끝났고요. 어, 코스피의 경우에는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어디가 중요하냐면 사천백칠십오에서 자, 일봉 보시면 코스피는, 어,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신고가예요. 그쵸? 네, 신고가 얼마 안 남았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사천백칠십오에서, 음, 여기 사천백칠십오면은 요쯤 됩니다. 네, 그러니까 윗꼬리가 달렸던 자리 부근이죠. 네, 이 부분인데, 어, 여기서 이 부근이 저는 조금 여기가 저항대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여기를 코스피가 아침에 여기서 저항을 받고 꺾이는지 아니면은 강하게 돌파해주는지 여부가 매우, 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사천백칠십오에서 사천백팔십 부근이고요. 만약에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은, 돌파를 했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제가 지금 보는 라인이 여기다. 여기가 지금 사천백칠십오에서 사천백팔십 라인이라고 치면요. 어, 최소 한 시간은 지켜봐야 되거든요. 만약에 육십 분 봉 기준으로 돌파했다 이거예요. 돌파를 했으면은, 어, 최소 캔들 하나만 볼 것이 아니라 캔들 한 두 개 정도, 최소 두 개는 봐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지지 테스트. 네. 돌파를 했는데 다음 캔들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다행인데, 만약에 어떻게 돼요? 다음 캔들에서 지지에 실패하고서 장대 음봉으로 밀려버리면 이거는 안 좋은 거거든요. 네. 장대 음봉으로 밀려버리면 안 좋은 거예요. 음. 이렇게 되면은 최소 캔들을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까지 봐줘야 됩니다. 다시 또 재돌파가 나오는지 아니면 꺾이는지를 체크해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네, 그래서 내일 사천백칠십오에서 사천백팔십 부근 여기 돌파가 나오는지, 혹은 돌파 못하고 저항 바로 받는지, 혹은 돌파하고 나서 지지 테스트, 지지에 성공하는지 혹은 지지 실패하는지 등등 이런 것들을 살피면서, 어, 가야겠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십일월 달은 조심하자. 네, 십일월은 눈치게임 좀 하자. 음, 십일월 <clears throat> 눈치게임 지속. 네, 눈치게임 유효.
음, 주식 비중을 너무 늘리지 말자 그 말이에요. 저희가 여기 아까 제 실계좌 보여드렸지만은 어, 어디요? 제가 원금 대비 이 주 만에 이십 퍼센트 찍었을 때에 이때는 제가 주식 비중을 거의 뭐 진짜 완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계속 돌렸어요. 회전을 엄청 시켰거든요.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면서. 그래서 이 주 만에 이십 퍼센트 원금 대비 이십 퍼센트 찍은 거예요. 음, 찍었는데 지금 그 이후부터는, 어, 지금 주식 비중 거의 뭐 계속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많이 안 늘려요. 네. 어, 지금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사이로 계속 지금 가고 있거든요. 많이 안 늘리고 있습니다. 음, 오늘도 이제 신규 매수를 좀 하긴 했지만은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좀 보면은, 어, 오늘은 한 오십 퍼센트 넘겼네요. 오늘은. 그죠? 오늘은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조금, 조금 늘렸어요. 좀, 왜냐면 좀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오늘 좀 더 늘려놨고, 어, 아무튼 주식 비중을 너무 빡세게 늘리지 말자. 어, 빡세게 늘리지 말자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clears throat> 적당하게 하자. 자, 다음은, 어, 비트코인 볼 건데요. 어제, 어제 제가 숏뷰 말씀드렸었잖아요. 음, 십만 오천삼백 불 이탈 마감 시에는 제가 십만 삼천오십에서 십만 삼천구백오십까지, 어, 하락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자, 잠깐 보시면은 <coughs> 자, 어제 제가 <clears throat> 이 방송 녹화를 할 적에가 주가가 여기 이쯤이었어요. 이쯤, 여러분들. 네, 여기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건 이제 인버트 차트입니다. 차트를 뒤집은 거예요. 인버트 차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이 검정색 수평선들은 다 롱숏타임 맥점들입니다. 네, 여기를 찍고서 이탈했다가 찍고서 양봉이 뜨고 있었어요. 인버트 차트에서. 그래서 제가, 어, 이거는 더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어 보이고, 못해도 다음 맥점 여기랑 여기까지는 갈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드렸는데, 어, 뭐 종가 기준으로 이미 찍어버렸더라고요. 네, 이미 찍어버렸어요. 제가 말씀드린 가격 두 개 딱 찍고서 지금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 반등이 나오는 것도 그러니까 위쪽에 이 롱숏타임 맥점 찍었으니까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것도 충분히 <clears throat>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죠. 납득이 되는 상황이에요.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오늘은 얘가, 어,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많이 나오면은 또 여기 정도까지 나올 수 있겠죠. 여기나 여기. 그죠? 그러니까 종가 기준으로 어디까지 가는지 캔들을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현재 지금 <clears throat> 인버트 차트 기준으로 음봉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이 음봉이, 어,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꼬리가 달리면서, 꼬리가 달리면서 마감을 할지, 아니면은, 어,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빠지면서 두꺼운 음봉으로 마감을 할지, 그죠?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죠. 네, 어디까지 빠질지 알 수 없어요. 그걸 보고 판단하자. 또 어제는 제가 쇼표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관망. <clears throat> 매일 제가 매일 방향성을 맞출 수 없으니까요. 오늘은 관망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좀 종가를 보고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볼 건데요.
나스닥 백지수 기준으로 보면은, 자, 얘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롱타임 맥점, 네, 정확하게 찍었죠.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금요일 종가 마감하고 나서 여기 이때죠? 반등 나올 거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본다 그랬거든요. 정확하게 딱 찍었어요. 찍고 나서 어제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한 거죠. 네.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또 지지를 받아야 할 자리에서 정확하게 지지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지지선과 저항선 가두리 박스인 거, 박스. 그리고 현재, 어, 나스닥 선물이 프리장에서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clears throat> 급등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까 아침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잘 끝났기 때문에 지지를 받아야 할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 롱타임 맥점 돌파 시도가 다시 나올 수 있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네. <clears throat> 롱타임 맥점이 지금 전일 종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요. 종가 기준으로 보면은 롱타임 맥점이, 어, 가려면 영 점 사팔 퍼센트, 여기가 플러스 영 점 사팔 포인트, 사팔 퍼센트 올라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이미 프리장에서 넘겼어요. 여기를. 프리장에서는 이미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넘긴 그런 상황입니다. 네. 만약에 오늘 여기를 넘겨서 갭상승 출발을 하게 되면은 초반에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여기 지지 테스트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지지 테스트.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clears throat> 지지 테스트가 나오는데, 어? 자, 잘 봐요. 그러니까 여기가 롱타임 맥점이잖아요. 오늘 갭상승 출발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만약 갭상승 출발하고 나서 얘가 지지 테스트 나오는데 지지에 실패하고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마감을 하게 되면 이건 부정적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음봉이 얼마나 두껍게 달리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정말 좀 딱 봐도 위협적인 음봉이 된다. 그러면은 쌍바닥 조정도 염두에 둬야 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아니면은 베스트는 뭐냐면, 음, 베스트 시나리오는 여기서 이렇게 지지 테스트도 딱 성공적으로 마치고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오는 거죠. 네, 양봉이 나오면은 매우 긍정적. 음. 지지 테스트까지 받은 양봉이 나와주면요. 그러면은 좀 더 보는 거죠. 네, 좀 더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전 지금 <clears throat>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간다. 여기서 나스닥이 한 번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어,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제가 보는 가격대는 여기 보시면은 이만 오천팔백팔십오에서 음, 이만 오천구백 포인트 부근 정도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 가격대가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clears throat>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네, 보시면은 여기도 지지를 받았고 여기도 지지를 받았고 여기도 지지를 받은 자리죠. 그죠? 이만 오천구백 포인트가 음, 이쯤이란 말이에요. 어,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그래서 만약에 여기 오늘 이 롱 타임 맥점 돌파 이후에 지지까지 성공해 준다라면 다음 맥점이 여기니까 여기를 한번 또 두드리러, 어, 두드리러 갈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네, 이해되셨죠? 어, 그렇게, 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또 오늘 수익 축하드리고요. 오늘, 어, 시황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종목 브리핑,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텔레그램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황금나침반 텔레그램 운영하고 있고, 어, <clears throat> 오시면은 제가 무료 추천주는 사실 매일 드리진 않아요. 네, 근데 이제 시황, 시장 브리핑이라든지 시장 코멘트는, 어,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도움받을 수 있다. 그리고 가끔씩 무료 추천주도 드리니까요. 들어오시면은, 어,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지수 상승과 함께, 저는 실계좌도 보여드렸지만은 지수 상승과 함께, 음, 지수 상승을 하고 있는데 내 계좌는 마이너스다, 수익이 안 난다, 이런 분들은 지금 뭔가 잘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은, 어, 이번에 가입하셔서, 어, 정회원 가입하셔가지고 한번 리딩을, 어, 들어보시기를 적극 권장합니다. 네. <clears throat> 진짜 양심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양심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왜냐면 제 계좌를 까고 있으니까요. 양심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똑같은 종목들을 사고 팔고 하면서 한번 불려보자고요. 어, 다시 말씀드리면은 제 원래, 제 월, 월 목표 수익률은 십 퍼센트예요. 음, 당연히 덜 날 수도 있고 더 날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저의 첫, 지금 첫 달은 일단 플러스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났다고 말씀드렸죠. 네, 중간에 투자금을 늘렸기 때문에 수익률이 줄어든 것처럼 보이는 거지, 어, 최초 투자금 대비는 지금 십육 퍼센트 정도 난 상태인 겁니다. 예. 자, 시장 브리핑 여기서 마치고 이어서 종목 브리핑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